그래서 이 사랑이 무엇이냐? 사랑은 철저하게 이기적인 것이라 했습니다. 왜 사랑이 이기적인 것이냐? 나한테 이롭다 싶으면 너한테 관심을 가져요. 나한테 이롭지 않은 것들은 너한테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이웃 사촌이 좋다는 소리도 이제는 옛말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이웃에서 내가 필요하다면 이웃이 나한테 관심을 가져요. 그렇지만 가까운 이웃이라도 내가 이웃한테 얼마만큼은 필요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웃도 보면은 모른 체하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한 회사 내에서 생활에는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부서에 있는 이들끼리 만나면 인사를 하지만 하나의 직장의 그룹인데도 부서가 달라면 얼굴이 모르고 그만큼 이로운을 모르기 때문에 같은 직장인들도 이렇게 타고 갑니다. 얼마나 이기적인 것일까요? 근데 이 이기적인 것은 본능이에요. 누가 뭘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한테 필요할 듯 싶을 때 감정이 돋는 것이죠. 그 관심을 갖는 거예요. 관심을 갖는 것은 얼마만큼 나한테 이로울까 싶을 때 관심을 갖는 것이지, 나한테 이롭지도 않은 거에 대한 것은 관심도 안 가져요. 그게 호기심입니다. 가다 저기 막 일어나면 야, 호기심이 발동해 막 달려가죠. 나한테 얼마만큼 필요로 하고 내가 그거를 통해 갖고 얼마나 덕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반응이 호기심입니다. 이게 본능적 차원이라는 것이에요. 이게 내가 너한테 필요한 존재라면 당신은 내 곁에 찾아옵니다. 그러다가 감정을 통해 감성이 섞여지면 그 관심을 보였던 게 그게 사랑으로 이제 바뀌어 나가는 것이에요. 인간은 육을 통해 느끼고 또 육을 통해 함께 나가기 위해 생성된 감정이 사랑인 것이죠.
인류는 지금까지도 사랑을 위해 살아가고 있어요. 사랑을 거룩한 행위인 줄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활동의 주체로서 자리하는 것일 뿐이에요. 내 이득을 취하기 위해 자리하는 것일 뿐이라는 사실인 것이죠. 어떤 이들은 그래요. 아가페적인 사랑은 무조건적인 것이라고. 그거는 서양 애들이나 하는 소리지. 부모가 자식을 낳은 건 자식이 바로 키어 그만한 행위를 다한다면 그 후광은 부모한테 돌아가요. 그것을 키워내기 위해 내비의 수띠처럼 돌고 돌아가는 세상이라 얼마만큼 네가 자식을 올곧게 바르게 키우느냐, 이게 너의 업을 쌓는 척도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은 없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막 줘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상생을 일으켜야 하는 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상생을 일으키기 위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데, 상생을 일으키기 위해 주어진 게 삼라만상의 만물인 것이죠. 왜 삼라만상의 만물이 상생을 일으키기 위한 조건, 즉 방편인 것이냐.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제일 먼저 건사시켜야 하는 게 인육인 것이죠. 육건사. 이 혓바닥으로 입으로 먹고 육을 건사시킬 때만이 귀로 듣고 나의 영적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근데 입으로 먹고 나의 육을 건사시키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귀로 먹고 나의 영적 차원의 에너지를 생성시킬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 저번 주인가 어떤 분이 이 지구의 지판대를 보면서 오세아니아 주는 어떻게 되는 건가를 물어봤어요. 오세아니아 주는 남쪽으로 내려와 있고, 또 저 북반구는 북쪽으로 올라가 있죠. 그거는 중심잡이 질량이라고 그랬어요. 쉽게 얘기해서 남쪽은 덥고 북쪽은 추우나 이 남쪽도 극에 달하면 남반구에 가면 추워요. 사계의 변화가 없어요. 중심을 잡아준다는 것이죠. 중심잡이 질량, 남북의 중심잡이 질량이기 때문에 동서의 생장, 수장, 질량이 딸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기 아프리카 지역은 무엇인가?
뿌리, 몸통, 다리로 이어지는 이 지판대의 아프리카 지역은 무엇인가? 내 앞에 인연입니다. 내 앞에 인연이에요. 그들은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가요. 왜 대자연이 비도 많이 내리게 하지 않고 풍부한 자원도 주지 않으며 뭐든지 녹록치 않게 그들에게 주어졌을까? 하나님이 잘못됐겠습니까? 하나님은 잘못되지 않았어요. 그들을 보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 비록 이제서나 이제 그들의 삶이 편안해질 무렵이 세상은 하나 되어가는 것입니다. 아프리카, 거기는 어떤 특정한 국가가 하나가 가서 그 아프리카를 도울 수 있는 건 무엇도 없어요. 있다고 하면 자기 실속 차리기 위한 거 있죠. 자기 주머니 챙기기 위한 게 있기 때문에 그들도 나중에는 끝내는 거기서 퇴출된다고 할까? 도태된다고 할까? 그리고 아프리카에 있는 그러한 민족이 유권사도 지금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마당에 정신양이 무엇이고 육생양이 무엇이고 그걸 가르쳐 준다면 제대로 먹을까요? 물론 모든 선교사들이 지금 그 할렐루야를 찾고 하나님을 찾고 영생을 가리키고 있지만 그거는 육생의 일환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그들의 자체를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기도해서 풀릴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프리카 대륙을. 가지, 몸통, 뿌리로 이어지는 지판 내에서 살아가는 인종들이 하나 되어 살아가게끔 하기 위해 만들어 놓고 그러한 그 지역을 내 앞에 인연이라 만들어 놓은 것인데, 기도로 해서 그게 풀릴 것 같으면 하나님이 왜 아프리카 대륙을 뿌리, 몸통, 다리 앞에 놨을까요? 심도 있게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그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가? 물론 우리가 육생을 살아온 육생 시대에 따라 갖고 육권사가 제일이라면 물질만으로도 얼마든지 그들을 도와줄 수 있겠는데, 결국 물질은 육을 건사시키는 것밖에는 안 되는 거고, 영혼과 영혼이 하나 되어 나가야 하는 것은 말이고, 이 말의 법이 떨어졌을 때만이 내 귀로 영혼이 먹어요. 영혼과 영혼이 하나 되어 나가는 것은 말이고 언어라는 것이죠.